하나바이블 청소년부 이 과정 이 학기 사십일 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네, 우리 사십일 과의 제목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함께 학습 개요를 보겠습니다. 배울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외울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학습 요점을 우리 선생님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네, 교육 목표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인이심을 믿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임을 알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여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산다 입니다. 네, 이러한 교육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을 학습해 가면 되겠어요. 첫 번째, 말씀을 기억하다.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이나 단어를 문장으로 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말씀을 상기하는 중요한 부-, 역할도 있지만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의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이동하거나 할 때 어수선했던 그 마음을 정리하는 그러한 역할도 있습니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숲을 만나다 단계입니다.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배운 말씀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에 빈칸에 채우는 것이죠. 참 포도나무와 가지, 예수님 안에 거함, 계명을 지킴, 열매를 많이 맺음. 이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하는 겁니다. 자, 다음 나무를 보다 단계에서는 네, 큐알코드로 영상을 시청하고 나의 삶에서 맺은 열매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단계입니다. 그 후에 열매를 맺다 해서 두 가지 스텝 있죠. 예수님을 믿고 난 후 나의 삶에서 맺은 성령의 열매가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맺고 싶은 삶의 열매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적고 함께 나눕니다. 마지막 길을 걷다 해서는 열매를 맺다의 스텝 투, 열매를 맺기 위해 매일 삶에서 적용하고 실천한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생용 교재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생용 교재의 첫 번째 단계이죠. 숲을 만나다. 자, 네 가지의 우리 키워드 보이시죠? 네 가지의 키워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가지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고요. 우리는 뭘까요? 가지입니다. 가지는 포도나무를 떨어져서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 계명을 실천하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실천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많이 맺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사십과를 통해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우리 질문과 빈칸을 채워볼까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네, 우리 답을 넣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네, 그 왼쪽에 그림 묵상, 우리 외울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인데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네, 그 아래에 더 하나바이블로 우리 두 줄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열매를 맺게 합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단계 무슨 단계이죠? 네, 나무를 보다입니다. 나무를 보다에서 우리가 맞습니다. 큐알코드를 통해서 영상을 보죠. 영상을 아이들과 시청하고 나서 다음 질문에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삶에서 맺은 열매는 무엇인가요? 네, 아이들과 충분히 고민하게 하고 나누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열매를 맺다입니다. 스텝 일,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 나의 삶에서 맺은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가요? 자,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지 이야기하는데 앞서서 그 아래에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이 있죠. 거기에 성령의 열매가 무엇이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네, 이 아홉 가지의 열매 중에서 내 삶에 성령의 열매를 맺은 것은 무엇인지 아이들이 나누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어요. 어, 나는 아직 열매를 못 맺은 것 같아요 하면서 낙담하는 친구들에게 격려해 주시고요. 어, 이미 열매를 맺었는데 발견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 아이들에게 어, 잘 어, 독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 스텝 투로 넘어가셔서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을 때 삶에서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맺고 싶은 삶의 열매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적어보세요. 아이들에게 적게 하는 겁니다. 네, 구체적으로라고 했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어, 이렇게 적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길을 걷다 해서 한 주간 아이들이 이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어떻게 적용하고 노력하며 실천했는지 체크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 주에 꼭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중에 심방을 하시거나 이제 다음 주에 공과 모임 때 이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실천하는 노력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네, 사십일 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야 하는 가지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붙어있는 곳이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나무, 세상의 나무, 친구와 게임과 또 다른 것의 나무인지는 아닌지 돌아보면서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